자동차 세계는 이제 곧 7대의 혁신적인 SUV로 인해 완전히 재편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가족들이 교통수단에 대해 기대하는 기준 자체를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그동안 기업 내부에서 비밀리에 진행되던 개발 프로젝트들이 이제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마쳤으며 오늘날의 고급 SUV조차도 구식처럼 보이게 할 만큼 앞선 기술을 선보입니다. 기존의 명성 높은 럭셔리 브랜드들은 허둥대고 있고 예상치 못한 제조사들이 주류 시장에서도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의 슈퍼카급 성능을 갖춘 모델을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업계를 괴롭혀온 난제를 엔지니어들이 해결했을 뿐 아니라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빌려온 듯한 기능들까지 도입했습니다. 세대를 거쳐 이어진 브랜드 충성도는 이제 무너질 위기에 처했으며 신생 업체들은 진정한 혁신이 전통보다 우위에 있음을 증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업그레이드나 피상적인 디자인 변경이 아닙니다. SUV가 상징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기존의 상식을 과감히 버리고 소비자들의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 데에만 집중한 천재들의 손에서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결과물입니다. 하나, 제네시스 GV90. 제네시스 GV90는 2026년 가장 예상치 못한 럭셔리 SUV 혁신작으로 자리매김하며 현대자동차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지배력을 뛰어넘기 위해 세운 대담한 목표를 상징합니다. 이 플래그십 럭셔리 SUV는 첨단 기술과 장인 정신을 결합해 두 배 가격을 요구하는 경쟁자들을 무색하게 만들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혁신적인 powertrain 구조는 twin 터보차저 V6 엔진과 첨단 전기 모터 시스템을 결합하여 500마력이 넘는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일반적으로 하이브리드에서나 볼 수 있는 연비를 실현합니다. 가솔린과 전기 파워의 완벽한 조화는 슈퍼카를 압도하는 가속 성능을 보여주면서도 럭셔리 SUV 클래스에 요구되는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현대의 반도체 부문에서 차용한 제조 혁신은 전통적인 럭셔리 기준을 넘어서는 정밀한 품질을 보장합니다. 패널 간격은 독일 제조사들조차 달성하기 어려운 정밀도로 설계되었으며 도장 공정은 항공우주 기술을 응용해 현재 판매되는 어떤 차량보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빛나는 마감을 완성합니다. 실내는 기존 공급망을 뛰어넘는 조달 방식을 통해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초고급 패션에나 쓰이는 이탈리아산 가죽, 그리고 천연 나뭇결을 살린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수급된 목재가 실내를 고급스럽게 장식합니다. 전자장치는 스마트폰처럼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하면서도 직관적이어서 별도의 학습이 필요 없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는 적응형 댐핑 기술을 적용해 역동적인 주행에서도 완벽한 차체 제어를 유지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운전자의 개별 취향을 학습하고 맞춤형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안전기술은 업계 표준을 넘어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를 결합한 센서 융합 시스템을 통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주변 인식 능력을 구현합니다. 자율주행 기능은 심한 정체 상황에서도 기계적이거나 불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GV92 가격은 독일 럭셔리 경쟁차보다 훨씬 낮으면서도 다른 브랜드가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기능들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수리와 유지보수 비용이 크게 줄어들어 총소유 비용 측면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둘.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오. 전설적인 토요타 랜드크루저가 프라오라는 이름으로 돌아오며 이제서야 토요타 특유의 뛰어난 신뢰성과 프리미엄 가격을 정당화할 수 있는 고급 사양을 결합해 소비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 중형 SUV는 오랫동안 지적받아온 단조로운 인테리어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랜드크루저를 전 세계적으로 상징적인 존재로 만든 탄탄한 기계적 내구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토요타가 입증해온 기술력을 기반으로 극한 오프로드 상황에도 견딜 수 있도록 확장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효율성만을 추구하는 경쟁 모델들을 무색하게 만들 만큼 뛰어납니다. 자연흡기 V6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은 거친 지형에서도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면서 럭셔리 SUV 오너들이 기대하는 매끄럽고 정제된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지형 관리 시스템을 통해 새롭게 정의됩니다. 이 시스템은 서스펜션 강도, 스로틀 매핑, 변속기 기어비를 노면 조건에 맞게 자동으로 조정해주며 운전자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지형 타입을 선택하는 것뿐입니다. 실내에서는 견고함과 럭셔리가 마침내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임원용 의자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는 동시에 험난한 원정에서도 충분한 지지력을 발휘합니다. 내구성 있는 소재는 마모와 얼룩에 강해 오랜 사용에도 프리미엄 감각을 유지합니다. 기술 통합은 정교함과 단순함의 균형을 이루며 외딴 지역에서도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통신 기능은 아날로그 백업으로 보완되며 스마트폰 연동도 완벽하게 작동해 전자장치가 실패하더라도 운전자를 곤란에 빠뜨리지 않습니다. 제조 기준은 수십 년간 극한 기후에서 테스트해온 랜드크루저의 내구성을 기반으로 모든 부품이 양산되기 전에 수년간의 혹독한 사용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견인 능력은 7,000파운드를 넘어섰으며 통합형 브레이크 컨트롤러, 변속기 냉각장치, 적응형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어 부담 없는 견인을 보장합니다. 정비 절차는 전 세계 어디서든 딜러 전용 장비 없이 수행할 수 있으며 부품 공급은 토요타의 방대한 공급망을 통해 지원됩니다. 독일 럭셔리 SUV보다 저렴한 가격에 고가의 오프로드 전문 차량보다 뛰어난 역량을 갖춘 프라우는 연료비, 유지보수비, 감가상각을 포함한 총소유 비용 측면에서도 강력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셋. 리비안 R2. 리비안 R2는 전기 SUV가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출 수 있음을 보여주며 내연기관 경쟁차를 능가하면서도 주류 소비자들에게 매력을 발산해 시장을 놀라게 합니다.
이 소형 전기 SUV는 전기차가 더 이상 틈새 럭셔리 실험이 아닌 진정한 가족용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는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첨단 배터리는 실제 주행에서 350마일, 약 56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단 20분 충전으로 200마일, 약 320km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화학 소재는 지속가능하고 윤리적으로 조달된 자원을 사용하며 일반적인 차량 소유 기간을 초과하는 수명을 보장합니다. 성능은 즉각적이며 스포츠카를 뛰어넘는 가속 능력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는 속삭이듯 조용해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은 탁월한 접지력을 발휘하면서도 기존 powertrain에서 신뢰성을 해쳤던 복잡한 기계 구조를 제거했습니다. 리비안은 배터리, 모터, 조립 공정을 수직적으로 통합해 원가를 절감하면서도 가솔린 SUV와 경쟁 가능한 가격을 실현하고 성장에 필요한 마진까지 확보했습니다. 오프로드 애호가들은 각 바퀴에 개별적으로 토크를 배분하는 접지력 제어 시스템에 감탄하며 험난한 지형에서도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고지대에 장착된 배터리는 무게 배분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동시에 주요 부품을 노면 충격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실내는 재활용 소재를 사용해 예상외의 프리미엄 감각을 제공하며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고 필요한 기술만 강조합니다. 경로 계획은 충전 인프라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 시 시스템이 자동으로 배터리를 최적 상태로 준비해 가장 빠른 충전을 보장합니다. 정비 필요성은 극적으로 줄어듭니다. 엔진 오일 교환, 변속기 정비, 배기 시스템 점검이 필요 없어 유지비는 낮아지고 가동 시간은 늘어납니다. OTA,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은 주행 기간 내내 성능, 효율성, 새로운 기능이 지속적으로 개선되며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넷. 볼보 EX90. 볼보 EX90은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감각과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전기 파워를 결합해 럭셔리 SUV 기대치를 뒤흔들며 프리미엄 패밀리 모빌리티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 3열 전기 SUV는 지속가능성과 럭셔리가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볼보 특유의 독보적인 안전 기술은 업계 전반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은 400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며 즉각적인 가속과 정밀한 제어를 제공합니다. 정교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성능과 효율의 균형을 맞추어 친환경 소비자뿐 아니라 주행을 즐기는 이들까지 만족시킵니다. 실제 주행에서 300마일, 약 480km 이 넘는 주행거리를 확보했으며 고속 충전을 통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불편을 최소화합니다. 열관리 시스템은 극한의 한냉지나 고온 환경에서도 일관된 배터리 성능을 보장합니다. 실내는 재활용 및 재생 가능한 소재로 마감되어 전통적인 가죽이나 목재보다 고급스럽게 느껴지며 동시에 지속가능성 목표와도 부합합니다. 안전 기능은 센서와 첨단 보조 시스템을 통해 360도 인식을 제공하면서 인간 운전자가 항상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볼보의 생산 공장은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탄소 중립 제조에 전념하며 럭셔리 생산도 환경적 책임을 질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기술 인터페이스는 첨단이면서도 직관적이며 필수 기능에는 물리적 컨트롤을 남겨두어 소프트웨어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EX92 가격은 내연기관 럭셔리 SUV와 경쟁력 있게 책정되어 있지만 낮은 운영비와 구매 인센티브 덕분에 재정적 측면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5. 현대 산타크루즈. 현대 산타크루즈는 미국 자동차 제조사들도 시도하지 못한 방식으로 소형 픽업을 재정의하며 SUV 같은 편안함과 실용적인 트럭 유틸리티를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크기로 결합했습니다. 유니바디 설계는 신선한 사고가 실제 소비자에게 적합한 새로운 차량 카테고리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컴팩트한 비율 덕분에 도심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으며 적재력 측면에서는 많은 대형 SUV를 능가합니다. 적재함에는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수납 솔루션과 스마트한 장착 포인트가 적용되어 크기가 전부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기존 모든 픽업 트럭을 능가하면서도 여가 활동이나 가벼운 작업에 필요한 견인력을 충분히 제공합니다. 4기통 엔진은 일상적인 주행에 충분한 출력을 발휘하면서도 SUV 수준의 연료 효율성을 유지해 전형적인 픽업에 기름을 많이 먹는 이미지를 벗어났습니다. 실내는 내구성과 청소 용이성을 갖춘 소재로 마감되어 가족 생활과 작업 현장 모두를 견뎌낼 수 있으며 편안함은 중형 SUV와 견줄 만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락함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튼튼함을 유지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기능을 갖추면서도 직관적 사용성을 유지해 경쟁 모델들이 겪는 복잡함을 피했습니다. 현대의 빠른 품질 향상은 산타크루즈에서 더욱 빛나며 마감 품질은 훨씬 더 비싼 차량들과 견줄 만합니다. AWD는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평상시에는 효율적으로 작동해 신뢰성을 해치지 않습니다. 전통적인 픽업 트럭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대부분의 소비자가 실제로 필요로 하는 것 이상의 능력을 제공하는 산타크루즈는 다재다능한 해답이 되어 종종 여러 특수 목적 차량을 하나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6. 마쓰다 CX-70. 마쓰다 CX-70은 일상적인 가격대에서 진정한 럭셔리 감각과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결합해 중형 SUV 시장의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동시에 마쓰다의 신뢰성과 운전자 중심의 엔지니어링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2열 SUV는 프레스티지 엠블럼이 없어도 엔지니어링이 우선한다면 프리미엄 경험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직렬 6기통 엔진은 작은 터보차저 엔진 경쟁 모델들보다 더 부드럽고 효율적인 출력을 제공하며 복잡성과 잠재적 문제를 안고 있는 터보 시스템의 한계를 피했습니다. 실내 품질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스위치, 질감, 조립 공정에 이르는 세심한 디테일은 더 비싼 SUV들이 오히려 과대평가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주행 성능은 가족용 SUV라는 범주를 넘어 기대치를 뛰어넘습니다. 안락한 승차감과 날카로운 반응성을 균형 있게 조화시켰습니다. 기술은 첨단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간단하고 직관적인 조작성을 유지하며 반응 속도가 빠르고 필수 기능에는 물리적 버튼을 남겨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AWD 시스템은 효율성과 내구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실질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필요한 순간에만 개입해 안정감을 높입니다. 안전보조 시스템 역시 필요할 때는 존재감을 드러내지만 평상시에는 눈에 띄지 않아 운전 경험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제조 공정은 마쓰다의 내구성 명성을 반영하여 철저한 테스트를 통해 신뢰성과 장기적인 매력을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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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이 7대의 SUV는 2026년이 단순한 작은 도약이 아니라 자동차 진화의 전환점이 될 것임을 입증합니다. 예상치 못한 브랜드들이 선보이는 첨단 기술, 대담한 아이디어, 공격적인 가격 전략은 기존 강자들에게 새로운 전략을 강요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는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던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진정한 놀라움은 이 SUV들의 성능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혁신과 신뢰성은 마케팅이 아닌 엔지니어링이 우선될 때 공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데 있습니다.